안녕하세요. 오로라다육입니다. 비가 엄청 많이 왔죠. 제가 오늘 킵장을 못 올 줄 알았어요. 비가 오늘까지 많이 온다고 원래는 뉴스에서 그랬거든요.
오로라 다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명품 다육 식물과 화분의 특별한 세계.
근데 다행히 목요일 오전에 비가 그쳐서 일찍 킵장을 올 수가 있었어요.
Aurora's garden blooms so bright, precious plants and gifts of light.
그래서 원래 계획은 오늘 킵장을 못 오고 금요일 아침 일찍 서둘러서 킵장에 와서 봉이 매니아님 자리에 화분과 다육이가 많거든요.
Every leaf a work of art. Aurora's world, touch your heart. 매주 금요일 오전 10시에 만나요. 새로운 다육이와 함께할 시간. Aurora dreams come alive.
그래서 봉이 매니아님 다이에 있는 화분과 다육이를 찍어서 판매를 해야겠다.
Beautiful plants that are so thrive. Elegant in style, luxury divine. Aurora's collection forever shine. 오로라 다육 당신의 특별한 만남을 위해.
사실 봉이 매니아님한테는 허락을 안 받고 제 나름 계획을 세우고 있었거든요. 근데 다행히 비가 그쳤어요. 그래서 오늘 킵장을 올 수 있었는데 그냥 제가 계획했던 대로 봉이 매니아님 다이에 와갖고서는 지금 사진을 찍어서 올리고 있어요. 봉이 매니아님한테 한번 물어봤더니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갖고 지금 이렇게 예쁜 화분과 다육이를 찍어보고 있어요. 한번 이렇게 보세요. 지금 화분과 다육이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일일이 지금 뭐 센치를 재거나 가격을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지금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보여드리면 마음에 드시는 화분과 다육이가 있으시면 한번 캡처를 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최대한 저렴이 가격을 낮춰서 보내드려 볼게요. 다 예뻐요. 워낙에 화분도 좋아하시고 다육이도 좋아하셔서 없는 게 없어요. 한번 이렇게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 하시면은 사진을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자세한 상세 사진과 사이즈를 보내드리면 자세하게 한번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최대한 가격은 저렴하게 드려보겠습니다. 나피네 철화도 건강하고요. 수형도 너무 예쁘죠. 워낙에 건강하게 잘 키우세요. 이렇게 보세요. 파차이 한번 보세요. 파차이. 다 자연군생이고요. 적심, 아이고, 아이고, 이름표가 떨어졌네요. 얼른 가서 주워서 다시 꽂아야겠어요. 워낙에 다올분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예쁜 다올분도 워낙에 많이 갖고 계시고요. 다올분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보세요. 달팽이 분이에요. 달팽이 분도 예쁘고요. 크림티도 통통하고 해돋이철화, 크림티, 볼빵빵 인형도 판매합니다. 토우지철화, 한번 이렇게 보세요. 예쁜 다육이 너무 많죠. 적심은 하나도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 자연군생입니다. 화분도 예쁘고 다육이도 예쁘고 수피화분도 많죠. 이렇게 보세요. 요거는 도데이별 자연군생이고요. 도데이별이 참 예쁘더라고요. 라즈아가 철화, 아리엘, 양진철화 너무 예쁘죠? 원래 물들면 더 빨간데 지금 여름이라서 색감이 조금 빠졌고요. 그리고 지금 요렇게 요 분이 오리날다 분이죠. 오리날다. 지금 대형 오리날다 분인데 오리날다 분을 여기 매니아님이 조금 빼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리날다 분은 지금 원가 이하로, 완전 원가, 이 대형분 비싼 거 아시죠? 오리날다 분 가지고 계신 분은 다 아실 거예요. 원가 이하로 파격 세일로 보내드릴게요. 대형분 11만원에 보내드립니다. 한번 자세하게 보세요. 균일가. 지금 대형분이 지금 많이 있어요. 요것도 대형분인데 사이즈가 지금 20cm가 훨씬 넘는 대형분이에요. 대형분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이번에 한번 가져가 보세요. 화로분이고요. 오리날다 대형분 11만원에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높은 분, 사이즈 좋고 높은 분 뒤편에다가 이렇게 놓으시면은 받침대가 없어도 상당히 활용도가 높죠? 요 분도 23cm가 나오고요. 외경 높이가 25cm가 거의 나오네요. 오리날다 대형분 11만원에 보내드릴게요.
균일가로 드립니다. 대형분 개수는 많지는 않아요. 지금 4개, 지금 4개 정도 되거든요. 요거는 꽃 코사지가 예쁘게 지금 전 부분에 달려 있는데요. 3번 오리날다 대형분 같은 가격에 드릴게요. 11만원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예쁘죠? 사이즈 좋고 높이도 좋아서 받침대가 필요 없는 대형 오리날다분. 요거는 약간 완전 각진 사각이 아닌 동글동글 사각이 켜서 더 예쁜 오리날다 대형분. 3번 오리날다 대형분 11만원에 드립니다. 색깔도 색상도 예쁘고요. 4번 오리날다 사각 대형분 같은 가격 11만원에 드립니다. 공방에 가도 11만원에 구입하기 힘드실 거예요. 완전 원가 이하 파격 세일 오리날다 대형분.
킵장 다이 넓히려고 세일하는 거니까 득템해 보세요.
윤주분도 보이고요. 이렇게 보시고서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면 문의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자세하게 사이즈도 한번 보내드릴게요.
위에 보이는 명패는 오리날다에서 제작한 명패고요. 밑에 해미 공방분도 보이네요. 라꾸분도 판매 가능합니다. 문의 주세요. 댄섬도 보이네요. 지금 라피네 철화인데요. 묵은둥이에요. 여름이라서 지금 물이 빠졌는데 묵둥이고요. 묵둥이어서 그만큼 올 여름을 잘 났어요. 사이즈 굉장히 큰 편이고요. 한번 사이즈 재봐 드릴게요. 15cm가 넘고요. 이렇게 재면은 거의 16cm. 쌩얼이 팡팡 터지면 정말 예쁘겠죠. 지금도 쌩얼이 터지는 중이고요. 지금 여기는 레드문 철화. 레드문 철화도 상당히 예쁘죠. 빨갛게 물이 들면은 엄청 예쁘고 예전에는 비쌌어요. 샴페인.
여기 오리날다 중형분이 있는데요. 사이즈 좋아요. 색상도 예쁘죠? 핑크 색상 6만원이고요. 여기 오리날다 지금 중형분, 소형분이 여기도 많아요. 4만원에 드리고요. 예쁘죠? 오리날다 분이 색감도 특이하고 예뻐요. 오리날다 분이고요. 4만원에 드립니다. 사이즈 이렇게 보세요. 사이즈도 좋아요. 오리날다 분. 외경은 거의 10cm 가까이 나오고 높이는 16cm 정도 나오고요. 오리날다 4만원에 드립니다. 외경은 7, 8cm, 높이는 12cm 정도 나옵니다. 오리날다 4만원에 드립니다. 앞에 분하고 거의 세트 느낌이죠. 11번 지금 요 뒤에 있는 분은 3만원에 드립니다. 득템이죠. 지금 요거 12번은 여기 핑크 색깔 분이에요. 사이즈가 커요. 지금 외경은 거의 8, 9cm, 높이는 15cm, 6만원에 드립니다. 5만원에 드립니다. 여기 앞에 조금 자그마한데 입구 사이즈는 커요. 거의 9cm, 10cm 나오고요. 3만원에 드립니다. 지금 뒤에 있는 분하고 사이즈 차이가 조금 나와 보이지 그렇게 작은 분은 아니에요. 3만원에 드립니다.
요 분은 또 사이즈가 아까 분하고 거의 비슷하면서도 살짝 큰 감이 있는데 3만 원에 드리고요. 요 분도 3만 원에 드립니다. 저렴이 드리죠, 제가. 봉이 매니아님하고 상의는 안 했는데 대략 그냥 싸게 드리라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싸게 드리고 있어요. 나중에 뭐라고 그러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저한테 싸게 드리래요. 그래서 그냥 제가 대략 가격을 그냥 정했어요. 그냥 싸게 드리고 있어요. 그냥 제가. 몰라요. 그냥 싸게 드리래요. 그리고 여기 지금 수피아분도 많이 있죠? 혹시 마음에 드시는 수피아분 있으면 연락 주세요. 최대한 한번 저렴이 드려볼게요. 워낙에 많아요. 많고 예쁜 분도 많고 예쁜 다육이도 많아요. 조금 뺀다고 해서 티도 안 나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달콤한 총각님께서 그때 한번 보여주셨는데 지금 요게 지금 조금 있고 이 반대편에도 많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저기 지금 뒤에 여긴 창도 지금 국민이뿐만이 아니라 여기 창도 굉장히 잘 키우세요. 지금 매니아님이 여기도 지금 다 매니아님 거예요. 그때 달콤한 총각님이 여기는 아마 안 보여주셨을 거예요. 지금 여기 창도 다 여기 매니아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도 꽉 찼어요. 지금 창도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은 창도 통통하게 너무 잘 키우세요. 그래갖고 저렴한 가격에 다음에 한번 제가 창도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지금 여름이어서 창이 살짝 웃자란 감이 있어서 그렇지 통통하게 창도 얼마나 예쁘게 잘 키우시는지 몰라요. 그래서 여기 지금 창도 여기 있고요. 지금 이쪽 반대편에도 또 있어요. 반대편에 또 있고 또 저쪽 뒤편에도 또 있어요. 지금 저쪽 뒤편에도 창이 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요거를 보내드린다고 해서 티도 안 나요. 그리고 지금 호랑이분 오드리분인데 호랑이 오드리분이 호랑이가 생김새가 같은 것 같아도 다 다른데 요 오드리분은 잘생긴 호랑이에요. 제가 그건 보장을 해요. 제가 그때 이거 구매할 때
응? 뭐 놓고 왔다고?
이게 잘생긴 호랑이인데 제가 양보를 해서 여기 지금 봉이 매니아님께 양보한 분이거든요. 잘생긴 호랑이 얼굴을 지금 새 화분이고요.
지금 잘생겼죠? 균형도 딱 맞고. 지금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문의 주세요. 아주 딱 균형 맞게 해갖고 잘생긴 호랑이 오드리분. 요건 화정분이고요. 크림티가 아주 목대 좋은 크림티가 심겨져 있는 예쁜 화정분. 문의 주시면은 가격 알려드릴게요. 요즘 구하기 힘든 귀여운 화정분. 여기도 화정분입니다. 외경은 10cm가 넘고요. 높이는 13cm 나옵니다. 멋스러운 화정분. 문의 주세요. 여기도 예쁜 화정분. 멋스럽죠? 요즘 나오는 화정분도 예쁜데 저는 예전에 나온 화정분을 좋아해요. 그래서 일부러 예전에 나오는 화정분 있으면은 구입을 하게 되더라고요. 외경 8cm, 높이 12cm. 아마 제가 김자매에서 예전 화정분 구매하는 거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요거는 몽작의 어린 왕자분인데요. 이거는 특별히 제가 몽작 작가님한테 주문을 했어요. 주문을 했더니 4개를 만들어 주셨는데 여기 매니아님하고 제가 사이좋게 2개씩 나눠 가졌어요. 그래서 혹시 예쁘다고 생각이 되시면은 구매를 하셔도 되실 거예요. 한번 문의 주세요. 지금 모양도 특이하고 입구는 12cm 나오고요. 예쁘죠? 몽작분이야 뭐 그림 워낙에 훌륭하시고 저는 반짝이는 그 유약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이렇게 약 살짝 반매트로 해갖고 만들어 달라고 제가 부탁을 드려갖고 이렇게 반매트하게 지금 나온 거거든요. 어린 왕자분 제가 특별히 주문해서 만든 화분. 멋지죠?
몽작 작가님은 어떤 화분이든 요 나비가 들어가는 게 참 특이한 것 같아요. 멋스럽죠? 장미, 어린왕자, 나비, 여우, 행성. 실제로 보시면 상당히 멋져요. 그냥 사진상으로도 멋지지만 더 환상적이에요. 관심 있으시면 문의 주세요. 이렇게 보면은 지금 휴분도 있고 피어나분도 있고 다양하게 아비뇽분도 있고 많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제가 제리병장 다육원의 안에 있어요. 지금 이렇게 상당히 넓죠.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오리날다 분이 또 있네요. 지금 이렇게 대형분이 또 있고요. 오리날다 대형분 균일가로 드린다 그랬잖아요. 지금 이렇게 사이즈가 좋고 동글동글 나온 오리날다 분 11만 원에 드립니다. 저 위에 있는 오리날다 분 저쪽 뒤로 가서 한번 사이즈 재봐 드릴게요. 여기 뒤로 가다 보니까 모아분도 보이고요. 여기 지금 매니아님은 모아분을 상당히 좋아하세요. 그래서 모아분도 많이 모으셨고요. 자야분도 보이고 지금 오리날다 대형분 가격은 동일하게 11만 원에 드리고요. 사이즈 좋죠? 철화 심기 참 좋아요. 여기는 오리날다 대형 롱분이에요. 11만 원에 드리고요. 위에 다육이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다육이는 관심 있으시면은 다 건강하고 자연군생이니까 문의 주세요. 지금 이렇게 제리병장 다육원은 이렇게 커요. 그러니까 저는 잘 모르겠는데 1100평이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지금 제 자리는 멀어요. 여기서 저쪽 끝으로 가야 되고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태연분도 보이고 예쁘죠? 이제 가을이 되면은 더 예뻐질 거예요. 지금 이렇게 상당히 크죠? 상당히 큰데 자리가 꽉 차서 지금 빈다이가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는데 워낙에 크니까 또 갑자기 또 자리가 뭐 두 다이, 세 다이 이렇게 나더라고요. 김포공항 옆에 있고요. 혹시라도 킵장 필요하신 분은 문의 주세요. 저도 갑자기 오게 됐는데 또 갑자기 자리가 난 자리가 있어갖고 가장 좋은 자리에 있게 됐어요. 여기는 창을 전문적으로 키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창 방송을 해서 판매를 해도 된다고 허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근데 제가 요즘 신종 창은 잘 모르기 때문에 지금 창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창도 한번 여러분께 판매를 해보려고 계획을 하고 있답니다. 여기는 없는 종류가 없어요. 제리병장 다육원은 하월시와 아프리카 식물, 국민이, 창. 그래서 여기에 있는 그 매니아님들 다육이만 한번 그 판매를 시작을 해봐도 1년 내내 예쁜 다육이를 엄청나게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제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다육이 판매도요. 오늘은 봉이 매니아님 다육이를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봤고요. 다음 주에는 또 열심히 준비해서 예쁜 다육이와 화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다음 주에 봬요.
오로라 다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명품 다육식물.